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복된 새날을 환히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새날만 아니라 나의 마음을, 나의 영혼을, 내 삶을 환히 밝히시고 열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간 그 은혜를 구하며 주 앞에 엎드리오니 우리의 삶이 참으로 주를 향하여 환히 열리게 하시고 또한 내 곁에 두신 이웃들을 향해 환히 열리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걸음걸음마다 주와 함께 동행함에 부족함이 없도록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붙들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칠 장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칠 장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기드온이 이에 그의 부하 부라와 함께 군대가 있는 진영 근처로 내려간즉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에 모래가 많음 같은지라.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더라. 아멘. 해변의 모래와 같이 많은 적군 앞에서 두려움을 끝내 떨쳐내지 못하는 기드온의 눈높이에 맞춰서 말씀해 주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의 인도와 또 그것을 통해 특별히 자기 정체성을, 하나님의 부르심을 분명히 깨달아 알게 하심으로 믿음의 굳건히 붙들어 세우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우리가 한 가지 특별하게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십일 절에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하신 말씀입니다.
기드온의 손에 승리를 주심을 적군이 꿈을 꾸고 그것을 해몽하는 것을 통해 스스로 고백하게 되는 내용이 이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기드온에게 저 적군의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런 이야기를 듣게 하신 것을 당연히 여기고 지나가게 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분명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우상을 섬기며 이스라엘을 압제하는 대적의 말을 들으라 하신 것이기 때문에 사실 자연스럽게 여길 수 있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통상 생각할 때 세상의 소리에는 귀를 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물론 하나님께서 미디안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하셨으니 순종하여 내려가서 들으면 되는 것이지만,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실 때도 있으나 세상의 소리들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도 한다는 사실입니다. 즉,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 기도함으로 응답을 듣는 것 매우 중요한 일이지만 오늘 말씀처럼 그뿐 아니라 온갖 것들을 통해 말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꿈을 통해 말씀하시는데 내 꿈이 아니라 적군의 꿈을 통해 말씀하시고 그 적군의 꿈을 해몽하는 것을 통해도 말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오늘 성경이 증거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 중요한 사실을 놓치게 되면, 아니, 적군이 꾼 꿈이 나와 무슨 상관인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해몽하는 것이 과연 맞을까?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이 온갖 것을 통해 내게 말씀하신다라는 중요한 사실을 놓치면 자칫 독단과 편협에 빠지게 되는 우를 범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랬던 대표적인 경우가 우리가 잘 아는 애굽 왕 바로입니다. 물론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이제 내보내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전해 주시기도 했지만 만신을 섬기고 있던 그에게, 또한 자신을 태양신의 아들이라고 신과 같은 존재로 여겼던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가 듣는다는 것은 매우 생소하고 이상한 일이었을 것이기 때문에 그가 분명히 깨달아 알 수밖에 없도록 열 가지의 이적들을 통해, 다시 얘기하면 온갖 자연 만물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것, 메뚜기 떼가 오는 것, 우박이 쏟아지는 것, 암흑이 임하는 것 등등 천지 만물의 변화와 여러 가지 조화들을 통해 하나님이 계속 그에게 말씀해 주셨죠. 그러나 그야말로 독단과 편협에 빠져서 그런 하나님의 음성들에 다 귀를 닫고 멸망길을 걷고 말았던 사람이 애굽왕 바로입니다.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 역시 마찬가지죠. 자기 딸 미갈이 다윗을 숨겨주고 도망보낸 일이 있었고, 또 아무리 자기가 특수부대를 이끌고 가서 포위를 해도 하나님께서 다윗을 숨기시고 살리시는 역사를 계속해서 보고 또 보고 경험하면서도 완악함과 교만함을 버리지 못해서 이런 사건들을 통해 깨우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아말렉을 진멸하지 않았던 일들로 인해 이스라엘을 블레셋 군대에게 넘기실 것이고 다윗을 왕으로 삼으신 것을 심지어 엔돌의 신접한 여인이 불러낸 가짜 사무엘을 통해서까지 듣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절대 우상을 섬기지 말라 했고, 그렇게 신접한 여인들이 초혼을 하는 것, 이방 사람들이나 하는 그런 것들을 통해 하나님이 말씀하시리라고는 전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자리를 통해서까지 사울에게 말씀하시고 듣게 하셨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고 자기가 물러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군대가 블레셋 군대에게 넘어갈 것이라는 그 소리를 듣고도 자기가 직접 블레셋 군대와 전쟁에 나갔다가 자기만 아니라 아들들까지도 다 죽게 만들어버리고 맙니다. 성경에 이런 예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특별히 성경이 세 사람을 이야기하는데 가장 먼저 언급하는 사람이 바로 가인입니다. 아벨의 예배는 받으셨는데 내 예배는 열납되지 않는 겁니다. 이것이 뭐 연기가 하늘로 올라가고 내 연기는 옆으로 퍼지고 뭐 이런 어떤 현상이었는지 잘 알지는 못하겠지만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으니 우리가 알기 어렵지만 분명히 가인이 뭔가 보고 알았다는 거죠. 아벨의 제사는 하나님이 열납받으시는데 내 제사는 받으시지 않는 걸 가인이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 어떤 현상, 어떤 일을 통해 가인에게 말씀하셨다라는 거죠. 그 현상을 또는 어떤 마음의 움직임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비교하고 분노하여 인류 최초의 살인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두 번째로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은 발람 선지자입니다. 자기가 타고 다니던 나귀의 입을 아예 여셔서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하는 말을 하면서 자기가 평생 타던 나귀의 불순종을 통해서 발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자기의 유익을 구하며 삯을 받고자 이스라엘을 저주하러 가는 그 걸음이 죄된 걸음이고 잘못된 걸음임을 분명히 말씀해 주신 거죠. 그러나 결국 발람 선지자는 발락 왕에게 갑니다. 거기서도 하나님께서 저주하는 자기의 입을 막아주시고 이 입술에서 계속 이스라엘에게 복을 선포하게만 하시는 역사를 세 번이나 온몸으로 경험하여 알게 하시고 말씀해 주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람이 알아듣지 못합니다. 후에 발락 왕에게 이스라엘을 넘어뜨릴 수 있는 계책을 뒤로 몰래 알려줍니다. 그래서 모압 여인들과 음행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 안내자가 되어서 패망의 선봉이 되고 맙니다. 세 번째는 레위 지파의 고라입니다. 출애굽을 할 때부터 광야를 걷는 내내 하나님께서 친히 모세와 아론을 세우신 말씀을 직접 듣기도 하고 이 두 사람을 통해 출애굽의 열 가지 이적이 일어난 일들, 모세를 통해 만나와 메추라기가 하늘에서 내리고 반석에서 물이 나는 일들, 아론을 통해 백성이 짐승을 가지고 나가 제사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열납하시고 대속의 은혜를 베푸시는 일들, 수차례 보고 경험하면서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기도 아니 나도 레위 지파로 구별된 자인데 나도 능력과 권위를 가지는 것이 마땅할 위치에 있는데 아론과 모세를 향해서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하며 반역했습니다. 결국 땅이 그 입을 열어서 산채로 스올에 빠지게 되어서 가장 빠르게 지옥으로 직행하는 멸망길을 걷고 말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 사람에 대해 유다서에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삯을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말씀합니다. 이와 정반대의 삶을 살았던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있죠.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자기가 양을 치는 가운데서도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아, 하나님이 나의 목자시고 나는 그가 기르시는 양이구나.
뿐만 아니라 자기 아들 압살롬이 반역하여 도망하는 길에 시므이라는 사람이 쫓아오면서 너의 핏값이 네 머리로 돌아가는구나 하면서 마구 저주합니다. 그런데 이 저주하는 소리도 하나님의 음성으로 다윗이 듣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저주하는 시므이의 머리를 제가 베겠습니다 하고 장수 아비새가 나와 얘기하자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내가 어찌 그리하겠느냐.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내버려두라 이야기를 합니다. 사사기 내내 반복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방의 압제를 통해 하나님을 떠나면 얼마나 곤고한지를 계속 경험하여 알게 하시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그 완악한 마음, 무지한 마음을 계속 두드리며 말씀하시는 거죠. 물론 이것도 신명기에 이미 다 말씀해 주신 것이 그대로 되어지는 것이지만 기드온 시대만 봐도 열심히 내가 수고하고 땀 흘려 경작한 것을 몽땅 다 그냥 미디안에 빼앗겨 버려서 궁핍하며 그 압제와 수탈로 인해서 저 산에 올라가 굴을 파고 숨어 살아야만 하는 자기들이 실제 살아가는 삶으로 알 수밖에 없도록 계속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신명기의 말씀만 아니라 오늘 내 삶에 벌어지고 있는 압제와 수탈과 궁핍한 삶, 여러 가지 현상과 상황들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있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이 첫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이 자리만 아니라, 말씀이 선포되는 이 자리만 아니라 우리가 티비를 통해 뉴스를 보는 것을 통해서도 누군가를 오늘 만나 그와 함께 대화를 나누고 그 입술을 통해 듣게 되는 말을 통해서도, 또 내게 벌어진 상황과 환경과 사건을 통해서도, 심지어 자연 만물이나 일기와 계절의 변화를 통해서도 다 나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실제로 시편 백사 편에 보면 바람을 자기 사신으로 삼으시고 불꽃으로 자기 사역자를 삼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선포합니다. 바람과 불꽃을 통해서도 하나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으라는 이야기죠. 시편 십구 편에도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분명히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굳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말씀하셨습니다.
구름과 노을의 색깔과 이런 것들을 보면서 자연 현상은 들을 줄 아는데 너희 삶에 펼쳐진 모든 일들을 통해 왜 하나님의 말씀은 들으려 하지 않느냐라고 주님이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러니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오늘 함께 찬양한 그대로 하나님, 어두운 내 눈을 밝혀주시기 원합니다. 닫혀진 내 귀를 열어주시기 원합니다. 무뎌진 내 마음을 깨워주시옵소서. 굳어진 영혼을 옥토와 같이 부드럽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구하는 것입니다. 들을 줄 모르고 마음과 귀를 다 닫고 하나님 말씀하신 것과 정반대로 도망하고 아예 배 밑바닥에 내려가서 깊은 잠을 자던 요나에게 이방 사람인 그 배의 선장을 보내셔서까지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단도직입적으로 말씀하여 깨우쳐 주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분명히 약속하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온갖 것을 통해서라도 이 무뎌지고 굳어진 마음을 두드리고 깨우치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와 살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분, 그렇기 때문에 주의 성령을 충만히 부으셔서 우리에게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여 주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그리고 인간 아버지도 구하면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아는데 하물며 하늘 아버지가 어떠시겠느냐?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에게 주신다. 그러니까 성령을 구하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오늘 저와 여러분이 구하면 주시겠다 약속하신 성령을 구하며 이 하루 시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솔로몬이 단 한 가지 구했듯 듣는 마음, 즉 지혜로운 마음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심히 다 지나쳐버리고 알지 못하여 혼돈과 공허와 흑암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라 부드러운 마음, 민감한 영혼, 성령 충만한 삶으로 겸손히 들을 줄 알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니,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분명히 듣고자 거기에만 목표를 두고 공부도 하고 일도 하고 경험도 하고 사람도 만나고 예배도 드리면서 오늘을 또 부단히 살아가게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내게 주신 모든 삶에서 내가 보고 듣는 모든 것들에서 천지 만물을 통해서도 하나님 지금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임을 분명히 알고 듣고 깨달아 주님과 함께 복된 걸음을 걷는 주님의 자녀로 살아감에 부족함 없게 하시기를, 기드온처럼 그래서 세상 죄악의 물결에 담대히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명백히 들려옴에도 불구하고 나를 향한 말씀인 줄 잘 알지도 못하고 교만하고 완악하여 가인과 또 발람과 고라의 길로 우리도 걷고 있지는 않은지 되돌아보게 됩니다. 아버지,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솔로몬처럼 이 시간 듣는 마음을 간절히 주께 구합니다. 예수님 가르쳐 주신 대로 성령을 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셔서 그러니 성령을 통하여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어서 눈을 여시고 귀를 여시고 마음과 영혼을 환히 밝혀주셔서 오늘 모든 것을 통해 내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환히 밝히 온전히 듣고 주를 따라 주와 동행함에 부족함이 없도록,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삶을 또 넉넉히 감당하고도 남음이 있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첫 시간 기도하고 간구하는 우리에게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여기 듣는 마음을 구하고 성령을 구하며 주 앞에 엎드린 우리 모두에게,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에게, 또 이 나라 이민족에, 또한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